남자들이 공무원 전문직 여성만 선호할 것 같다고요? 본인이 그런 남자 원하는 거 아니고 남자 여자 다 똑같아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평범한 게 최고죠.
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 안녕하세요. 리얼 연애 전문가 한방언니입니다. 옆구리가 시린 서늘한 계절이 오면 그동안 부렸던 고집도 내려놓고
언니, 제발 결혼하게 해주세요.
라는 분들이 늘어나는데요. 오늘은 결혼 적령기 여성인 서른세 살의 평범한 여성분의 사례를 소개해드릴게요. 서른세 살 평범한 사무직 여성은 어떤 남자와 결혼할까요? 구독, 좋아요 안 하면 평생 솔로. 나이 서른세, 직업 중소기업 사무직 대리, 키 백육십일, 연봉 삼천삼백, 학력 지방 전문대 졸업, 기타 모아둔 돈 오천, 외모 청순한 얼굴. 이 여성분은요, 이미 저에게 오기 전에 여러 결혼정보회사를 경험했던 분이었죠. 결혼에 대한 욕심이 있어서 서른 살 되자마자 정말 여러 업체를 알아보셨고 실제로 가입도 해서 매칭도 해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인연이 쉽게 찾아오는 건 아니다 보니 수차례 매칭을 통해서 만남을 해봐도 결혼까지 이어지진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이제 정말 마지막이란 심정으로 저를 찾아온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를 보자마자 첫 마디가 딱 이거였어요.
언니, 저 정말 많이 내려놨어요. 남자 나이는 사십 대 초반까지도 괜찮고요. 키는 백칠십만 되면 돼요. 집 없어도 되고요. 월 삼백 이상 정도 버는 남자면 좋겠어요.
이러시더라고요. 이 여성분께 제가 어떤 남성분을 매칭해드렸는지 궁금하시죠? 첫 번째 매칭해드렸던 남성분은 나이 마흔, 직업 대기업 과장, 키 백육십구, 연봉 육천이백, 학력 지방 사 년제 졸, 기타 모아둔 돈 현금 이억, 외모 훈훈한 편. 이 남자분은 훈훈한 외모도 외모지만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성실함이 정말 돋보이는 분이었어요. 조급해하지 않고 천천히 자신만의 커리어를 쌓아갔고 항상 밝고 긍정적 태도를 가진 그런 분이었죠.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하는데 제가 십삼 년차 커플 매니저로 봤을 때 아, 둘이 딱이야, 이렇게 촉이 확 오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남성분께서는 여성의 청순한 이미지와 날씬하면서도 나이보다 어려 보이는 여성분의 동안 외모에 홀딱 반하셨고 둘은 교제한 지 팔 개월 만에 속도 위반을 해서 결혼에 골인하셨습니다. 가입하자마자 첫 매칭에 결혼까지 정말 한 방에 성공하신 거죠. 솔직히 이런 경우는 정말 흔치 않아요. 근데 이렇게 금방 인연을 만나서 결혼하신 분들을 보면 답이 딱 나옵니다. 평범한 여성분이 첫 매칭에 결혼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저를 찾아오기 전 경험했던 수많은 소개팅을 통해서 남자 보는 눈이 길러졌다는 것이죠. 이 세상에 불필요한 경험은 단 한 가지도 없어요. 여러 사람을 접하다 보면 진정 나와 맞는 사람인지 아닌지, 괜찮은 사람인지 그렇지 않은지 눈빛만 봐도 오래 만나지 않아도 금방 파악이 되곤 한답니다. 착한 연애를 쓴 저자의 말에 따르면 상대방을 집중해서 관찰하면 성향, 성격, 교양, 관심사뿐만 아니라 씀씀이와 취향까지도 알 수 있다고 해요. 취향, 인성 등은 타고난 것이기에 서로 맞춰가려고 해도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고치기가 힘든데요. 이렇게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그 여성분만의 찐 경험이 도움이 많이 되셨던 것 같아요. 두 번째, 여러 결혼정보회사를 접한 경험 덕분에 본인과 잘 맞는 매니저를 알아볼 수 있었던 것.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좋은 사람, 안 좋은 사람 이렇게 구분할 순 없지만 나와 맞는 사람, 맞지 않는 사람은 금방 구분되잖아요. 말하지 않아도 딱 알아차리는 사람이 있고 같은 말로 이야기해도 이해하기 어려운 사람이 있듯이 말이죠. 엔브레인 트렌드 모니터가 조사한 결과만 보더라도 요즘 사람들은 개인의 취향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굳이 드러내지 않는 사람들도 꽤 많아요. 사회에서 그런 걸 요구하잖아요. 자기 생각을 말하는 사람보다는 무난무난하고 동글동글한 사람을 편안하게 생각하죠. 그래서 저는 성격과 취향을 굳이 드러내진 않았지만 알아서 파악해 주길 바라는 요즘 사람들의 심리를 읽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상적인 조건에 얽매이지 않고 현실과 타협하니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었다는 것. 심리학 온라인 잡지 원더풀 마인드에 따르면 현실적인 사람은 비교적 단호하게 선택하고 행동으로 옮긴다고 해요. 분명하지 못한 것은 싫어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유용한 목표를 성취하고 사람이나 상황의 필수 요소들을 쉽게 파악하는 경향이 있죠. 한마디로 말하면 현실적인 사람이란 뭐가 중요한지를 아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 소소한 조건은 배제하고 정말 핵심적인 것만 챙기니까 좀 더 다양한 기회와 경험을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한 방의 인연을 만들어낼 때마다 저는 정말 크게 보람을 느낍니다.
오늘 밤 나와 do it do it you. 심장이 쿵 떨려와 조금 더 가까이 do it do it you. 밤하늘 가득 채운 저 별들도 유난히 우리 비추고 있잖아.
제 일이 누군가에게 인연을 만들어드리는 일이지만 저를 통해 결혼하신 분들을 보면 다 저하고도의 인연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인연이라는 것은 참 신비스럽고 신기하면서도 소중한 것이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에게도 한 방에 좋은 인연이 생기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한방언니였습니다.